현재 독일 정부의 지원을 받는 중앙대 독일 유럽 연구센터의 소장을 역임하고도 계십니다. 김누리 교수님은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영향 아래 독일의 민주화를 이룩한 68혁명 세대의 교육혁명을 통한 민주사회 실현에 공감하며 경쟁 교육을 지향하고 인간 존엄이 실현되는 사회를 꿈꾸는 대표적인 지성인이십니다. 우리의 불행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라는 책과 우리에겐 절망할 권리가 없다라는 책이 출간이 되었고 베스트셀러로 서점가에서 크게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JTBC에서 차이나는 클래스의 명강의를 하셔서 오늘날 한국 사회에 큰 울림을 주고 계시고 화제의 명강의가 되었습니다. 오늘 한국 사회에서 가장 핫한 강사님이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어렵게 섭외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5.18의 현장에서 바라본 한국 민주주의를 주제로 하고 한국 민주주의의 현재와 미래의 방향이라는 부주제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이 시간 모실 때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드는 게 편할 것 같아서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누리라고 합니다. 예, 제가 졸지에 유명해졌어요. 사실은 저는 한국 사회가 굉장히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한겨레 신문이라는 데서 한 8년 정도 칼럼을 썼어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놀랐어요. 아, 신문이라는 게 이렇게 영향력이 없구나. 그러던 와중에 JTBC라고 하는 방송에서 강연 한번 해달라 해서 제가 1시간 강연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세상이 약간 뒤집힌 것 같아요. 너무나 여러 곳에서 연락이 오고 강연을 해달라고 하고 책을 내자고 하고, 그래서 아까 소개하신 그 책이 강연을 두 번 한 걸 녹취해서 그대로 낸 거예요. 그 책이 또 어마어마하게 많이 팔렸어요. 그래서 제가 부자가 됐어요. 정말 놀라운 것이죠. 제가 이런 일련의 경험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절망감이에요.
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없겠구나. 이 엄청난 매체의 비대칭, 한국 사회를 지배하는 자들이 이 매체를 다 손아귀에 쥐고 있어요. 저는 1시간 강연을 했지만 예를 들어서 JTBC라고 하는 것도 누가 쥐고 있는 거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들은 24시간 365일 그 매체를 활용할 수 있어요. 그들은 어떻게 이기겠어요? 저는 역설적으로 제가 이렇게 유명해지는 과정을 보면서 이 싸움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이런 느낌을 사실 가졌어요. 여러분, 광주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뭐예요? 광주가 이긴 싸움인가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가장 진실된 언어라고 읽은 것이 있어요. 이상아라고 하는 시인이 쓴 시입니다. 이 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시를 쓰는 이유는 잘 지기 위해서다. 이길 가능성은 없다. 나는 조문을 쓰듯이 시를 쓴다. 제가 이 시인의 이 인터뷰를 보면서 너무 제 가슴을 때렸어요. 여러분, 저는 역사란 승자의 발자취다 하는 말을 믿지 않습니다. 역사는 어찌 보면 잘 진 싸움의 궤적이에요. 역사란 이상주의자가 좌절한 딱 그만큼 진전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진 싸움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노란, 우리에겐 절망할 권리가 없다라는 책에서 서문에 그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60이 넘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42년 전에 광주에서 커다란 정치적 비극이 터졌을 때 제가 대학교 2학년이었습니다. 그때 사실 저는 전남대에서 충돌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친구들이랑 서울역으로 몰려갔습니다. 내려오려고. 내려올 수가 없었어요. 지금도 그때 기억이 납니다.
80년 5월 16일이죠. 서울에서는 서울역 앞에 수없이 많은 대학생들이 아마 지금 추정컨대 한 20만 정도 모이지 않았나 싶어요. 서울역부터 저쪽 뒤에 시청 앞까지 그냥 대학생으로 꽉 찼습니다. 그날 우리가 승부를 보지 못한 것이 제 평생의 한 비슷하게 됐습니다. 예, 그날 철군을 한 거죠. 그 당시에 우리가 그 현장에서 들은 것은 효창운동장, 저 숙대 뒤에 또 저쪽에 동대문구장, 그쪽에 공수부대 몇 개 사단이 지금 와서 협공 작전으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하고 있다. 그 당시 분위기는 대부분 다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오늘 죽어도 좋다. 오늘 승부를 보자. 이게 사실은 그 당시 분위기였습니다. 그 이후의 전개 과정은 아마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예. 그 당시에 서울대 총학생 회장이 심재철이었습니다. 심재철 씨도 이 광주 출신이죠. 저는 사실은 개인적으로 잘 압니다. 같은 서클을 했습니다. 유시민, 심재철 다 같은 서클을 당시에 하고 있었습니다. 서로 봐서는 유시민이 1년 선배, 심재철이 2년 선배였습니다. 다 알죠. 그 내막들. 그 당시에 나중에 심재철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가 싸울 줄은 몰랐다. 자기가 세라고 하는 개념을 생각을 못했다. 세. 싸움에는 세라는 것이 있는데 그 세를 하시라도 또다시 만들어낼 수 있다고 착각했다. 그 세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시기에만 생성되고 그것이 힘을 발휘하는 어떤 힘인데 그것을 나중에 알았다. 그 다음 날도 이러한 많은 학생들이 동원되는 게 가능하다고 착각을 했다는 것이죠. 아무튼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틀 후에 광주의 비극이 시작된 것이고요. 그래서 전국 계엄령이 떨어지면 우리는 다 학교 앞에서 다시 집결한다. 이런 이야기가 당시에 있었고요. 저희도 이제 학교 앞에 가서 몰려갔었죠. 이미 서울대학교 앞은 완전히 탱크부대, 기갑 사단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다시 모여가지고 서울역 쪽으로 일부가 광주를 내려가자 이런 움직임들이 당시에 있었습니다. 서울역도 다 막혀 있었죠. 예, 제가 광주에 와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건 처음입니다. 예, 제가 사적인 이야기를 드린 건 처음인데요. 오면서 내내 생각을 했어요.
나에게 있어서 광주가 무엇인가? 이 이야기를 계속 생각을 하면서 지금 기차를 타고 내려왔는데요. 저에게 있어서 광주는 저의 모든 것이었던 것 같아요. 그 후에 제가 베르톨트 브레히트라고 하는 독일의 시인이 있습니다. 극작가이기도 하고요. 이 브레히트의 시 중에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라고 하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 시를 읽으면서 그 이후에 난 우연히 살아남았다. 우연히 살아남았다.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평생 가지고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980년 그 이후에 제가 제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그 결정의 근거는 항상 광주였던 것 같아요. 예. 그 광주에서 희생된 그 친구들이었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했을까? 그 친구들이었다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말을 했을까? 늘 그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독일에 가게 된 것도 광주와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독일에서 제가 공부를 한 분야도 사실은 그런 부채의식, 우연히 내가 살아남았다고 하는 거기에 대한 어떤 인식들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5.18을 이제 벌써 42년이 됐네요. 맞아서 광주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를 하는데 저같이 미천한 사람이 와서 이런 강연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고맙고 의미 깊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한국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부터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국민주주의. 한국의 민주주의는 위대한 민주주의입니다. 저는 굉장히